세상을 향하는 기술, 자연을 향하는 기술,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기술, 꿈꾸는 미래를 만드는 기술. 삼영엠텍의 기술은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한 21세기 핵심 동력입니다. 21세기 무한경쟁의 시대, 한 발 앞선 기술력으로 끊임없이 발전해온 삼영엠텍. 취약한 국내 구조용 특수장치 분야의 발전을 위해 묵묵히 힘써온 삼영엠텍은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며 해당 분야의 선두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선박, 교량, 강구조물, 제철 플랜트, 풍력발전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정받은 우수한 품질과 신뢰, 협력으로 다져진 국내외 사업 네트워크는 지속적으로 시장을 확대해 나가는 발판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노하우, 철저한 품질 시스템으로 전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삼영엠텍. 고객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낮은 자세로 연구 발전하는 삼영엠텍은 지금 이 순간에도 쉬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과거 국내 대형 철강 구조물의 시장은 고스란히 선진국에 의존하는 형태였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성장한 오늘날의 한국은 세계 시장에서 남다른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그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한국 대형 철강 구조물 시장의 선두기업답게 업계의 주목을 받으며 성장 가속도를 올리고 있는 삼영엠텍. 소재 사업과 내진 구조 사업으로 양분화하여 신규 아이템과 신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소재 사업부에서는 MBS, 실린더 커버, 체인 휠, tiller와 같은 조선기자재부터 산업기계 구조재, 제철 플랜트, 그리고 풍력 부품까지 믿을 수 있는 품질의 제품을 개발 생산합니다. 특히 삼영엠텍 대표 제품인 MBS는 이미 세계 시장에서 50%에 가까운 점유율로 확고한 위치를 선점하였고, 풍력 부품인 플래닛 캐리어를 개발하여 신성장 동력 발굴에 한 획을 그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대 흐름을 예측하고 준비하는 선제적 자세로 향후 해양 플랜트 사업 및 FPSO 모듈 사업 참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삼영엠텍은 2000년 최초로 항만, 교량, 도시철도 등 공공시설의 면진장치를 설계 적용하면서 내진 구조 분야에서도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소켓, 브라켓 등과 같은 건축용 주강품, 케이블 밴드, 타워 새들 등의 교량용 주강품, 탄성 받침, 보트 받침 등의 내진 받침, C-shape, E-shape 등의 면진 받침을 생산하며 국내외 내진 구조 산업 발전에 앞장서고 있는 삼영엠텍. 현재 지진재해 대책법에 따른 기존 건축시설물의 내진 보강을 위해 재진장치 연구개발을 완료하였고 일반 건축물에 적용 가능한 면진 시스템 개발을 준비 중입니다. 2010년 개소한 내면진 연구소에서는 내진, 면진 장치에 대한 신제품 개발과 구조재의 표준 모델 개발에 주력하는 한편 해외 마케팅 강화와 외부 전문가 영입을 통한 전문성 제고에 힘쓰며 삼영엠텍의 기술 경쟁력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대련 삼영두산 금속제품 유한공사, 즉 DSD는 삼영엠텍에서 쌓아온 기술 및 품질을 기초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고자 2006년 중국 대련에 준공한 글로벌 기업입니다. 해외 생산 거점 마련에서 나아가 선박용 엔진, 대형 교량, 특수소재의 건설 중장비, 철도 등 부품을 주로 생산하는 종합소재 전문 메이커로 성장하며 중국 내 위치 선점과 더불어 세계적인 브랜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삼영엠텍의 엄격한 품질관리 시스템은 꾸준한 매출 성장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창립 이래 단 한 번의 적자 없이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해온 삼영엠텍은 2009년 매출 1,000억 원 달성을 기반으로 5천억, 1조 원 매출 달성을 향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족 친화 경영과 직원들의 화합 도모를 통해 행복한 일터, 행복한 사회, 나아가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기업. 우수한 인력 배양을 통한 기술력 확보, 산업 기본재 생산을 통한 독점 시장 장악, 고부가가치 실현으로 사업 기반 강화 및 신규 사업 진출, 열정과 창의에 대한 도전적인 자세로 이제 삼영엠텍은 세계적인 일류 기업에 한 발 더 도약하고자 합니다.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세계를 향해 뛰어오르는 대한민국의 디딤돌이 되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